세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완다씨 완다입니다. 오늘은 H&M 언박싱을 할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H&M에서 어, 쇼핑 영상은 하나를 했지만 H&M 봉지 하나, 지금 내, 내가 지금 해도 어이가 없어. 둘, 셋! 총 H&M을 세 번 쇼핑을 했습니다. 세 번 쇼핑을 했고요. H&M을 저는 수시로 들어가 본다 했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계속 예쁜 게 계속 하루하루씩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결국 지금 이 지경이 됐습니다. 팬티 이런 거는 언박싱을 안 할 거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보고 거르고 일단 어, 할 수 있는 거 위주로 최대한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뭐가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거든요. 봉지를 뜯어서 쇼핑 때, 제가 쇼핑 영상을 찍을 때 샀던 아이 먼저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찍을 때 샀던 아이가 요 리브드 파자마 팬츠하고 뭐 탑하고 요 주황색 니트하고 뭐 이런 거 산 것 같거든요. 그죠? 요 오렌지 요거 맞죠? 요거 일단 입어볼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많이 뭔가 언박싱을 한 적이 처음이라 가지고 어, 일단 죄송합니다. <laughs> 입어볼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오렌지 레드래요. 라지 사이즈입니다. 가디건입니다. 올이 나간 느낌으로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요거 보이시죠? 어, 원래 이런 거 없었거든? H&M 이렇게 막 올라간 듯한 느낌으로 온 적 한 번도 없었던데 아무튼 지금 뒷부분에 음, 지금 요렇게 돼 있어. 일단 라지 사이즈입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환타 색깔인데 환타 색깔보다 조금 어두운 느낌입니다. 기장은 한 요 정도 오고요. 일단 단추 잠궈볼게요. 아, 근데 뭔가 내가 주황색이 진짜 안, 내가 주황색이 안 받는 것 같은데. 많이 안 넣어 입어도 딱 되는 정도? 요렇게 라지 사이즈입니다. 가슴 부분 약간 우는 것 약간 있고요. 그냥 딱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뭔가 엄청 우와 엄청 예쁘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냥 되게 기본. <laughs> 쨍한 뭔가 형광색의 오렌지는 아니고요. 약간 톤이 조금 다운된 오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요런 느낌이고요. 다른 것도 입어볼게요. 민트 색깔입니다. 요것도 매나 골지로 되어 있는 기본 니트입니다. 폴로 셔츠 느낌인데 요렇게 V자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요건 라지입니다. 근데 조금 크롭하다. 기장이 조금 짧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쏙쏙쏙 잘 들어가고요. 좀 크롭한 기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아 하실 수 있는데 많이 올라가죠. 저는 벨트하고 하면은 얼추 요 정도 기장이면 괜찮긴 하거든요. 색깔 미쳤다. 진짜 예쁘네. 텐션 극명하다. 제가 민트를 좋아합니다. 아, 예쁘다. 오, 어때? 예쁘죠? 요즘 쌀랑쌀랑하니까 지금 계절에 입기 딱입니다. 얘는 그냥 기본 중에서 그냥 제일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여기다가 그냥 깔끔한 목걸이 같은 거 하나 해주면은 딱 예쁠 거예요. 뭐 말을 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골지 니트의 민트 색깔 컬러고요. 딱 기본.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색깔 다른 것도 있었나? 한번 봐봐야 되겠다. 다른 것도 입어볼게요. seamless고 crop top이에요. Crop top입니다. 요거랑 요 팬츠랑 요거랑 같이 입으려고 얘를 샀는데 세트로 나온 느낌은 아니다? 왜냐면 색깔 이름이 달라. 얘가 완전 세트로 나온 건 아니구나. 얘는 얘 색깔 이름은 turquoise고 얘는 라이트 그레이예요. 비슷한 것 같은데 맞죠? 그리고 얼추 비슷한, 비슷해 보입니다. 그죠? 이러면 비슷할 것 같은데 아무튼 요거는 세트로 한번 입어볼게요. Top 같은 경우는 라지를 샀고요. 바지는 제가 엑스라지를 샀습니다. 허리가 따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끈을 묶는 거, 묶거나 하는 건 없어서 좀 클란가? 클 수도 있겠나? 근데 파자마로 입을 거라서 이게 이름이 파자마 팬츠거든요. 어, 일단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어, 요거 top 이쁘다. 엄청 딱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 지금 괜찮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보면 약간 세트 같지 않아요? 바지는 좀 많이 편해요. 엄청 할랑할랑하고 바지가 엄청 편해요. 밴딩이 아무래도 요렇게 밴딩이 요렇게 요렇게 돼 있으니까 편한 느낌이 좀 확실하고요. 한 사이즈 작으면 좀 바, 허리가 좀 찡길 것 같긴 하고. 요거 전신 한번 보여드릴게요. 핏 한번 보세요. 엄청 이렇게 <laughs> 지금 뭐 파도 파도 친다 파도. 이거 진짜 파도 치는 것 같죠 지금? 이 전신샷 보면은 물결이 막 파타타타타타 일자로 그냥 뚝 떨어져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 따로 주머니 같은 건 없고 그냥 집에서 그냥 딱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냥 딱 파자마 팬츠예요. 금액대도 괜찮았던 것 같거든요. 아무튼 요렇게 입어봤고요. 산 거 바지 하나 남았거든요. 일단 하나 더 입어볼게요. 다음 입어볼 아이는 요 바지입니다. 일자 핏으로 요렇게 떨어지는 조거 팬츠입니다. 와인 색깔이거든요. 이거 버건디? 버건디 컬러가 바지가 흔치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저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사봤고요. 일단 요 아이도 한번 입어볼게요. 요렇게 그냥 딱, 딱 기본 일자 바지 핏이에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라지예요. 요 라지 사이즈를 입어보고 아까 전에 입어봤던 파자마 핏을 사이즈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라지가 맞는 것 같아. 엑스라지 너무 큰 것 같아. 요렇게 그냥 딱 기본 일자죠. 근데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 아이는 안 할 수가 없었어. 신발 신고 하면은 기장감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요렇게 <laughs> 바지까지 입어봤고요. 또 산 게 많습니다. 다른 거 또 산 게 있어가지고 그 아이도 한번 <laughs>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쇼핑은 요거는 같이 안 했지만 언박싱은 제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갑자기 엄청 긴급하게 가디건 올렸었잖아요. 그 가디건도 왔거든요. 그래서 그 가디건도 언박싱 예정은 없었지만 일단 체리들이 언박싱도 해달라고 해가지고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제가 산 거는 sweat 팬츠, 뭐 스웨트셔츠 그런 걸 많이 샀습니다. 후디, 그 다음에 뭐 맨투맨. 이제 날씨가 약간 쌀랑해지면서 약간 후디 같은 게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산 애들 일단 언박싱을 할 겁니다. 입어볼 아이가 요 팬츠입니다. 브라운 컬러거든요. 엑스라지고요. 요것도 일자 핏입니다. 허리에 또 공, 이 밴딩이 없네. 이렇게 또 허리에 밴딩이 없는 게 아니고 이 끈 조절하는 게 또 없어. 너무 클 것 같은데 이러면. 엄청 와이드합니다. <laughs> 다리 두 개는 들어가겠어. 요거랑 세트로 입으려고. 요거는 크롭해. 얘는 위에 이렇게 크롭으로 지퍼가 달려가지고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진짜 귀엽지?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세트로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일단 상의는 약간 요런 느낌이고요. 지금 바지가 진짜 크거든요. 이게 제가 새로 하면 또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이 크죠? 이게 와이드 조거 팬츠거든요, 이름이. 아니 이게 와이드도 와이드인데 너무 와이드잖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암만 옛날에 힙합을 좋아했다 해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 이건 아니야. 이거는 무조건, 이거는 교환해야 됩니다. 라지 사이즈로 제가 교환, 교환을 하겠습니다. 예쁘게 예쁘거든요. 이게 지금 요거 한번 조금 요렇게 풀어볼게요. 이게 집업하니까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아서. 어, 야, 아, 너무 아시 같나? <laughs> 저는 너무 집업보다는 요렇게 조금 푸는 느낌이 지금 예뻐요. 제가 요번에 크롭 후디도 사고 크롭한 스웨셔츠나 요런 걸 많이 샀거든요. 허리도 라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교환을 해가지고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세트가 너무 예뻐서. 그죠? 아무튼 요렇게 입어봤습니다. 다른 거 일단 또 입어볼게요. 베스트거든요. 패딩 베스트인데 라지 사이즈고요. 요게 엑스라지가 없더라고. 크롭합니다. 크롭한 느낌의 패딩 베스트가 없다? 어, 어, 라지 해도 됐다. 이거 라지 하니까 됐다. 어, 어때? 귀엽지? 주머니도 있다. 어떡해. 체리들 요거 있을 때 하세요. 내가 파는 줄. 약간 어, 있을 때 하세요. 내가 파는 줄. 이거 약간 저 지금 여기 가슴이에요. <laughs> 이거 너무 크롭하니까 그냥 가슴에 이렇게 약간 손을 넣는 느낌입니다. 요렇게. 이거 괜찮다. 안에는 솜이고요. 안에는 만져봐도 솜이야. 이거 엄청, 이거 가격이 얼마 안 했던 것 같아. 가격이 얼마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이면 진짜 괜찮습니다, 체리들. 사이즈 아직 있음, 사이즈, 사이즈 아직 있어요. 사이즈 아직 라지 있어. 이렇게. 아무튼 저 이거 라지 사이즈인데 품하고 괜찮거든요. 저보다 조금 더 가슴이 크신 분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요, 요거랑 입으니까 좀 뭔가 이상한 느낌인데 아무튼 요, 요 느낌 괜찮습니다. 지금 저 혼자 지금 거의 약간 가을, 겨울 준비를 하고 있죠. 미리미리 하셔야 됩니다, 체리들. 가디건 대란 보셨죠? HM 관련된 분들이나 아니면 직원분들이 혹시 보고 계시다면 이것 좀 알려주세요. 전 진짜 매일매일 들어가거든요. 매일매일 들어가서 보는데 아무튼 가디건이 나왔어. 그래서 그걸 샀는데 커뮤니티에 올렸어. 커뮤니티 올리고 한 이십 몇 분인가? 아무튼 한 시간이 안 됐어. 한 시간 안에 품절이 됐어요. 아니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수량을 적게 들고 온다. 한국에 수량을 적게 주나 봐. 아니고서야 이렇게 빨리 품절이 될 수가 없어. 아무튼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혹시 좀 궁금하니까 달아주세요. <laughs> 후디 하나 하고 맨투맨 하나 있어요. 입어볼게요. 그 다음에 입어볼 아이는 요겁니다. 하늘 색깔 약간 이렇게 tie-dye 돼 있는 애인데 엑스라지고요. 엄청 크롭한 후드티입니다. 요것도 HM인데 요거는 요번에 산 거 아니고 저번에 산 거. 안에 이렇게 기모천이네. 이렇게 기모로 안감이 보들보들한 기모로 돼 있습니다. <coughs> But 이거 지금 어 너무 크롭이지 않아? 이거 약간 내가 감당이 안 될 크롭인데? 이게 지금 귀엽긴 귀여운데 어, 먼지가 너무 많아가 너무 코가 너무 간지럽다. 잠시만요. 이거 색깔도 예쁘고 이 지금 품도 품도 좋고 지금 전반적인 게 좋거든요. 근데 너무 짧다. 제가 이런 것도 안 입어보기도 안 입어봤고 좀 예쁘긴 예쁜데 내가 감당해서 입기에는 이게 지금 제가 뭔가 입기에는 너무 짧은 감이 있고 얘를 오히려 이걸 잠깐 없애볼까? 잠깐만요. 조금 움직이면 이게 봐, 이게 보인다니까. 이게 불하면 이게 다 보인다니까. 안 되겠다 이거는. 이건 지금 이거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요거 말고 이제 또 하나 더 남아있거든요. 그거 입어볼게요. 그거는 길다. 이거 진짜 귀엽죠? 요거 지금 요거 지금 라지 사이즈거든요. 라지 사이즈인데도 엄청 커요. 엄청 오버핏으로 나와 있고요. 요거 귀엽죠? 요렇게 다람쥐. 요게 약간 지금 요번에 만든 애들이 약간 요런 약간 기모 같은 약간 먼지가 많이 일어나는 안감입니다. 딱 기본 그냥 맨투맨이에요. 핏이 되게 괜찮다. 오버핏이라 가지고 가슴 이런 것도 엄청 여유롭고 그냥 예뻐. 이거 민트 색깔 저 요거 sweatpants랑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지 사이즈. 라지인데 거의 한 투 엑스 라지 정도 느낌으로 나왔어. 이거 혹시 다른 것도 있었나? 한번 이것도 찾아봐야 되겠어요. 나머지는 속옷을 사, 팬티를 사가지고 팬티를 제가 언박싱을 못할 것 같고 한번 입어보고 제가 괜찮으면 괜찮다고 말씀해 드릴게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체리들. 이제 또 다른 봉지가 남아있습니다. <laughs> 요번 봉지가 가디건 봉지예요. 그 아이를 뜯어볼게요. 그 아이가 제일 최근에 왔어요. 그거까지 제가 언박싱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 가디건을 뜯어볼 겁니다. 가디건이 그 약간 아까 전에 앞에서 말했던 그 문제의 가디건입니다. 좀 도통하다. 아, 사이즈는 저는 엑스라지를 샀고요. 크롭한 기장의 네이비 색깔입니다. 저번에 샀던 그 아이보리랑 하늘색에 비해서 좀 도통한 것 같아요. 이 딱 입는 느낌마저 좋다. 일단 여러분들이 또 언박싱을 보고 싶어 하셨으니까 제가 굳이 자랑하는 것 같고 너무 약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이걸 이제 보고 대리만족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예쁘죠? <laughs> 저번에 입었던 하늘 색깔은 여기 이 부분에 꽈배기 같이 이렇게 무늬가 들어갔었는데 이 아이는 그런 무늬는 따로는 없어요. 그냥 이음 이음 애들 요렇게, 그죠? 요렇게 이음 이음 애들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포인트로 뒷부분에도 요렇게 살짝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딱 깔끔하죠? 딱히 군더더기 없는 그냥 딱 기본 크롭 가디건이에요. 얘는 굳이 제가 막 많이 설명하진 않을게요. 일단 되게 보들보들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핏감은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럼 저는 요거 크롭한 가디건은 요런 식으로 뒤로 이렇게 많이 넘겨서 루즈하게 입는 게 좀 더 예쁘더라고요. 쇼츠 가디건을 못 샀잖아요. 못 샀거든 진짜. 와, 에러가 나가지고. 근데 또 다른 체리분이 사는 방법을 알려줬어. 그래서 내가 대박! 이렇게 하면서 들어가가지고 그 하트 눌러진데 그 즐겨찾기 거기 들어가가지고 누르면 된대. 근데 다 팔렸더라고요. 아무튼 그냥 못 샀는데 짜란! 대신 제가 베스트를 샀습니다. 자라 언박싱 할 때부터 제가 베스트 얘기를 했었잖아요. 요즘에 제가 니트 베스트에 꽂혀있다. 어떡해! 너무 예쁘죠? 아무튼 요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샀습니다. 사이즈는 라지가 제일 커서 라지 사이즈를 샀고요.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안에 흰 티를 받쳐 입고 한번 입어볼게요. 이따가 머리가 풀려가지고 머리를 지금 약간 이렇게 풀, 풀어놨는데 어 지금 이거 진 이거 진 이거 예뻐. 지금 머리 묶고 제가 요거 설명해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치마를 <coughs> 치마를 되게 하이 웨이스트로 올려서 입잖아요. 딱 떨어지는 느낌의 크롭한 베스트가 갖고 싶었습니다. 딱 내가 생각한 대로예요. 요거 베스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디건 못 사신 분들은 이거라도 사세요. 이거 진짜 예쁘다. 어때? 라지 사이즈거든요. 핏이 괜찮아. 그리고 조금 짱짱한 느낌이라서 좀 따뜻하기도 하고 예쁩니다. 그냥 요렇게 좀 간파, 기본 반팔티 받쳐 입고 얘 하나 입으면 끝이라. 제일 최근에 산 게 제일 예뻐. 어떡하지? 이거, 이거 다른 것도 있었나? 언박싱, 언박싱을 하면서 쇼핑을 하고 있어요. 정신 나갔다. 와, 이것도 사이즈 다 나갔네. 지금 현재 들어갔을 때 스몰 하나 남아있어. 화이트는 <laughs> 엄청 많아. 이거 화이트 이렇게 꽈배기 돼가지고 있는 거 있거든요. 와, 진짜 빨리 나가는구나. 아무튼 제가 재고가 없네. 무슨 일이고 진짜. 요렇게 입어봤고 제가 벨트를 샀거든요. 요렇게 두 개를 샀는데 요것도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H&M의 벨트가 괜찮은 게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한번 보시면은 괜찮을 거예요. 음, 부드러운 가죽 소재래. 진짜 소가죽이래요. 요 아이는 지금 천연 소가죽, 소가죽 백 퍼센트고요. 금색깔에 이렇게 버클이 되어 있고요. 뒷부분이 이렇게 조금 와이드하고 넓고요. 앞부분이 이렇게 살짝 좁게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요거는 엑스라지예요. 어, 엑스라지가 그냥 딱 여유롭게 예쁘게 잘 맞네요. 요렇게. 뭐 요거는 따로 막 고무로 되어 있진 않아서 막 늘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그냥 딱 예쁜데 포인트로? 그죠? 잘 샀다. 사이즈 엑스라지 저한테 지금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소가죽이네. 소, 나 얘 당연히, 당연히 가짜일 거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요 브라운을 샀거든요. 브라운은 제가 라지를 샀어요. 브라운은 엑스라지가 없더라고. 그래서 라지를 사봤습니다. 조금 밝은 색깔, 밝죠? 이거 약간 가죽이니까 태닝이 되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이거 오일 먹여가지고 태닝을 한번 시켜봐야 되겠다. 얘는 지금 버클이 이거 괜찮죠? 어, 이거 갈색깔이 버클 상태가 안 좋아. 보이세요? 버클에 녹슬었어. 음, 보이죠? 여기 약간 녹슬었죠? 꺼뭇꺼뭇하죠? 이, 이게 깨끗한 거. 이게 깨끗한 거? 이게 약간, 이게 지금 녹슬었어요.
일단 사이즈만 봅시다. 어, 어차피 라지가 안 맞네. <laughs> 요거 라지는 안 맞네, 저한테. 안 맞네. <laughs> 멀다. 아무튼 이거 라지 사이즈도 안 맞고, 그리고 일단 버클이 이 상태라서 사용하지도 못합니다. 일단 벨트는 엑스라지가 저한테는 잘 맞네요. 아무튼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수시로 들어가니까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보자마자 바로 글을 쓸게요. 제가 언박싱 할 때까지 기다렸다 사면은 좀 늦어. 그죠? 확실히 좀 늦을 수밖에 없어요. 쇼핑을 하자마자 바로 언박싱을 하자마자 영상을 바로 올릴 수가 없으니까 그 진짜 그 커뮤니티에 올린 그 찰나에 그 몇, 몇십 분 사이에 다 나가는데 뭐 말도 안 됩니다 진짜. 매일 들어가세요. 지금 딱 가디건 이런 니트류들 예쁜 거 쏟아질 때거든요. 자라, HM 매일 들어가세요. 지금 니트 미쳤어. 자라, HM 지금 미쳤거든요. 수시로 매일 들어가셔야지 예쁜 거를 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언박싱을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언박싱으로 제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